자, 여러분 맛있는 거 많이 드셨습니까? 자, Impact of Columbus Voyage. 자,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는 이유는 단순하게 콜럼버스가 대서양을 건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사람이 대서양을 건너면서 우리에게 어떤 일이 발생했는가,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바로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바로 500년 전에 일어났던 일이지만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이유죠. 가장 중요한 임팩트는 말이죠. Columbus voyage changed far more than map. 자, 지도, 단순하게 지도를 바꾼 것 이상의 큰 영향을 끼쳤다. 그것이 뭐냐? Transatlantic trade, known as Columbian Exchange. 단순한 대서양이 오늘날 세계에서 가장 많은 무역 거래가 trading, 무역이 발생하는 하나의 바다가 되었다는 거죠. 이것을 우리는 대서양 무역이라고 합니다. Transatlantic Trade. 그렇다면 도대체 오늘날처럼 자동차라든지 아니면은 뭐 스마트폰이라든지 컴퓨터라든지 이러한 멋있는 비싼 상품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상품이 교류가 되었을까요? 예, 이것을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자, 우선 가장 중요한 영향을 끼친 게 바로 감자입니다. Potato. 오늘날 저도 French fry 굉장히 좋아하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감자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놀라운 사실은 이 감자가 바로 콜럼버스가 아메리카에서 유럽으로 가져온 가장 big hit 상품이라는 거죠. The potato quickly became new food of Europe's poor. 따라서 시험에 종종 나오는 것이 그 당시에 감자는요, 유럽인들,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의 밥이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왜 감자가 가난한 사람의 주식이 되었을까요? 감자는요, 이 세상에서 가장 재배하기가 쉽습니다. 땅에다가 그냥 심으면 됩니다. 그래서 땅 속에서 땅을 파면 나오죠. 하나를 파면은 이렇게 둘, 셋, 넷 연결해서 쭉 나오죠. 마치 우리가 바다에 그물을 던지면 물고기가 계속 나오는 것처럼. 두 번째는 요리하기가 세상에 가장 쉽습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물에다 그냥 삶으면은 삶은 감자가 되고요. 튀기면은 French fry가 되고요. 그죠? 세계에서 가장, 가장 손쉽고 양이 많고 영양분이 풍부하고 또 저렴하다 이거죠. 따라서 유럽의 인구가 급속하게 증가되었다.
두 번째는 또 유럽의 대신 유럽의 cow라든지 horse라든지 그 다음에 firearm 무기라든지요. 그 다음에 axle 이런 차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메리카에 소개가 됐습니다. 자, 놀라운 사실은 유럽인들이 항상 좋은 것만 좋은 것만 아메리카에 소개한 건 아니죠. 그 중에 가장 나쁜 거라고 할까요? 가장 드라마틱하게 유럽의 아메리카의 원주민들의 인구를 급감시킨 수출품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뭐냐? 바로 disease, 질병입니다. 예를 들어서 smallpox, 천연두라든지 typhus, 발진 티푸스라든지 그 다음에 measles, 홍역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남아메리카 사람들한테는 전혀 생소한 질병이었거든요. 따라서 여기에 대한 면역 체계가 immune system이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질병이 유럽산 질병이 Extensive Native American Trade Network 이러한 무역망을 통해서 급속하게 전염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세 번째 중요한 영향은 유럽의 스페인이 결국 새로운 아메리카의 대륙을 발견을 하면서 기존의 아시아 무역로를 개척하고 있던 포르투갈과 스페인 간의 national conflict, boundary conflict, 이 국경선 분쟁이라는 거죠. 따라서 포르투갈이 여기에 대해서 교황에게 complain을 제기를 합니다. 따라서 이때 교황이 전 세계 아메리카의 영토 분쟁 어디까지가 포르투갈 boundary고 어디까지가 스페인 boundary인지를 결정하는데 그게 바로 1494년도 Treaty of Tordesillas, 토르데시야스 조약이랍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it drew imaginary line around the world called the line of demarcation. 쉽게 하겠어요. 이런 거죠. 지구가 있으면은 여기가 유럽입니다. 여기가 아메리카죠. 아메리카. 그죠? 아메리카. 아메리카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러면은 중간에다가 좀요. 너무 많이 나왔네요. 이렇게요. 교황이 서로 싸우니까 아메리카 누구 겁니까? 이렇게 하니까 교황이 한참 고민을 하다가 지구본을 돌리죠. 이렇게 돌립니다. 돌리다가 제일 중간에 이렇게 쫙 이렇게 선을 긋는 거죠. 이쪽은 스페인, 이쪽은 포르투갈 이렇게. 재밌게도 오늘날 그래서 식민지가 이쪽이 South America 전부 다 공식 언어가 스페인어를 쓰죠. 근데 여기 요 나라가 여기가 브라질입니다. 브라질, 브라질, 브라질.
그래서 요 브라질만 여기 포르투갈 언어를 쓰는 거죠. 나머지는 전부 다 스페인어를 쓰는 거고요. 자, 그게 바로 Treaty of Tordesillas. 교황이 전 지구의 imaginary line, 상상의 선을 그었다. 그래서 임의로 이쪽은 스페인, 이쪽은 포르투갈. 지구의 전체 땅 따먹기를 교황께서 이렇게 나눠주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원인이 slave labor in the America. 아메리카에 바로 노예 노동이 발생하기 시작하는데 그게 뭐냐? 그게 바로 플랜테이션입니다. 저번에 설명드린 대로 플랜테이션이라는 것은 대규모 농장인데요. 우리가 먹는 그런 일반적인 농업이 아니라 cash crop, 상품을 팔기 위해서 만드는 그러한 대규모 농장을 우리가 플랜테이션 합니다. 플랜테이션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노동력이 필요한데요. 기존의 아메리카의 첫 번째 노동력은 원주민, Native American을 사용했지만 이 사람들은 원래 영혼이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자유롭게 들판을 뛰어다니고 헌팅하고 말이죠. 이런 데 익숙한 사람인데 이런 분들이 대규모로 노예 생활에 적합하지가 않다. 이렇게 해서 유럽의 정착민들이 눈을 돌린 것이 바로 West African Slave Trade입니다. 그러니까 아프리카의 노예 무역은요, 원래부터 있던 제도입니다. 있던 제도를 이 포르투갈과 그 다음에 스페인, 특히 포르투갈 상인들이 서아프리카에 교역을 하면서 상품을, 유럽의 상품을 주면서 그 대가로 기존에 아프리카에서 성행하고 있던 노예들을 아메리카로 데려온 거죠. 이게 바로 상국가 무역이 되는 거고요. 재밌는 사실은 역사가들은 그럼 도대체 how many slaves were transported to the New World? 도대체 얼마나 많은 아프리카의 흑인들이 아메리카로 건너갔습니까? 할 때 정확하게 통계 나온 건 없지만 대개 between 9 and 11 million people were enslaved. 대개 900만에서 1100만 명의 아프리카를 통해서 아메리카로 노예들이 팔려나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요. 중요한 질문들을 한번 볼까요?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How were rise of middle class and the increased power of merchant related? 자, middle class, rise of middle class, 중산층의 성장과 그 다음에 power of monarchy related, 국왕의 권력은 어떤 관계가 있느냐?
자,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죠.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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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는 관계. 오케이? 자, 왜냐? 귀족은 국왕의 라이벌입니다. 그렇죠? 국왕 앞에서는 힘이 약하니까 pretend to bow. 그러니까 이렇게 고개를 숙이는 척하지만 호시탐탐 언제든지 국왕의 힘이 약하면 라이벌이 될 수 있는 무서운 competitor죠. 하지만 middle class는 그런 political ambition이 없습니다. political change가 없습니다. 단지 비즈니스맨이죠. 이 economic motive. 자, 장사를 하는 사람들이고 경제 활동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강력한 protect가 필요합니다. 바로 그게 국왕이고요. 국왕은 이런 사람들을 support해 줌으로써, 보호해 줌으로써 많은 세금을 받는 거죠. 따라서 이 사람들이 결국은 새로운 신세계를 개척하는데 앞장을 서는 거죠. 식민지를 개척하고 새로운 회사를 설립하고 오늘날 현대 사회가 등장하는데 아주 1등 공신, the first contributor가 바로 middle class power is rising 이겁니다. 그래서 밀접한 관계가 있다. 서로 도와주는 관계다. 자, 그 다음에요. What was the Columbian Exchange? 콜롬비아 교환이 뭡니까? 결국은 단순하게 콜럼버스가 대서양을 건넌 것이 아니라 콜럼버스가 Sea Trade Route, 항해를 개척함으로써 그 항해를 거쳐서 유럽에서 아프리카로 물건이 가고 아프리카에서 다시 아메리카로 물건이 가고 아메리카에서 다시 유럽으로 가는 이러한 trading system, triangle trading system, 삼국 간 무역 거래가 형성이 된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중요한 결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key terms를 한번 볼까요? Key terms, migration. 자, 이주입니다. 이주. 자, 아메리카 원주민들은 어떻게 왔다? 아시아로부터 migration, 이주해 왔다. 그런 거고요. Nomad. 북아메리카의 사람들은 주로 경제활동을 뭘 했느냐? Nomad. 주로 유목민을 우리가 nomad라고 하죠. Nomad. 그 다음에 clan. Clan이라는 것은요. 북아메리카 원주민들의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부족 국가다. Clan is made up of a group of family. Group of family. 그러니까 가족 단위로 생성된 집단이죠. 이걸 갖다 우리가 뭐라고 하죠? 부족. Clan. Who share common ancestor. 공동의 조상을 모시고 가족 단위로 영위하는 집단. 이걸 바로 clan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barter. Barter는 물물교환이죠. 물물교환. 돈을 주는 게 아니고 물건을 주면 물건을 받는 거. 가장 중요한 게 콜럼버스가 아메리카를 발견하기 전에 아메리카의 trading system이 있었다, 없었다? 있었다. Extensive trading system was existed based on barter system. 자, 그 다음에 middle class 설명드렸습니다. 유럽의 중세 시대를 변화시키는 가장 큰 주역 바로 중산층 middle class. 그 다음에 monarchy, 그 다음에 국왕. 국왕의 힘이 세지면서 바로 중세 사회가 변화되는 거죠. 신 중심의, 교회 중심의, 종교 중심의 중세가 바로 정치의 중심, 국왕 중심으로 바뀌면서 nation state가 등장한다. 마그나 카르타, Great Charter, 연도죠? 1215년 영국의 중요한 정치적인 사건, 국왕의 권한이 대폭 축소된 사건이죠. 마그나 카르타. 이것이 민주주의의 출발이 되는 문서라고 그랬습니다. 오늘날도 영국의 민주주의 역사에서 가장 출발로 생각하는 문서다. 핵심은 국왕의 권력이 대폭 아주 sharply decreased or limited, 축소되거나 제한되었다. 그 권한이 어디로 갔다? 바로 귀족 중심의 의회, 권력이 의회로 옮겨갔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Columbian Exchange, 대서양 경제권을 우리가 Columbian Exchange라고 그러고 콜럼버스 Voyage, 항해 이후에 가장 큰 변화, 경제적인 변화는 바로 Columbian Exchange고요. 여기서 중요한 시험 문제는 세계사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물건이 어디서부터 어디로 가느냐라는 걸 구체적으로 묻습니다. 구체적으로. 그 다음에 plantation. 그 다음에 중요한 변화가 바로 대농장이죠. 플랜테이션. 자, 여기까지.